안녕하세요. 소담드림 연구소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알아서 자기 일 다 잘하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일을 못하는 것 같지? 나도 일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일잘러가 될 수 있을까? 낮아지는 자존감과 잔소리에서 이제 그만 벗어나고 싶다. 이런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오랜 시간 직장 생활을 하면서 특히 사회초년생 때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오늘은 내가 일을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또 일을 잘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내가 일을 못하는 이유 첫 번째, 신입사원일 때. 제가 신입사원으로 일을 시작했을 때를 돌아보면 모든 게 혼란스럽고 총체적 난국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직장에서 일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고 직장의 모든 게 다 낯설었습니다. 내가 들어간 조직과 조직의 문화, 내가 해야 하는 일, 업무 환경, 업무 방식, 직장 내 인간관계 등 모든 게 새로웠는데 모든 걸 다 적응해야 한다는 것부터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사람은 멀티태스킹을 할 때 업무 능력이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애초에 할 줄 아는 것도 없는데 멀티태스킹으로 다 적응하려고 하니 정말 제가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가 된 기분이었어요. 선배들도 다들 너무 바쁘시고 저에게 일을 가르쳐주는 사수가 따로 있었던 것도 아니라서 일은 일대로 많은데 효율은 안 나오고 매일 혼나는 날들의 반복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일을 못하는 이유 두 번째, 일이 내 적성에 맞지 않는 경우. 사람들은 각자 너무 좋아하는 일도 다르고 재능, 적성, 잘하는 일도 다 달라요. 누군가에게는 너무 쉽고 자연스러운 일이 누군가에게는 너무 힘들고 불편한 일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너무 재미있고 흥미로운 일이 누군가에게는 지루하고 싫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일을 잘하는 경우는 드물지만 삼 년, 오 년이 지나도 적응이 잘 안 되고 무기력하게 느껴진다면 업무 자체가 내 적성에 맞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일을 못하는 이유 세 번째, 직장 내 인간관계, 조직 문화가 어려운 경우. 내가 일을 평균치 이상 잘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직장 상사나 동료가 잘 협조해주지 않는다면, 또는 특별한 사유 없이 나를 괴롭히거나 일을 과도하게 몰아준다면 내가 일을 잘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기는 어려울 거예요. 직장 내 대부분의 업무가 나 혼자 잘하면 되는 게 아니라 타인의 협력이 필요한 경우가 많다 보니 인간관계와 조직 문화 때문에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일잘러가 될 수 있는 걸까요? 먼저 신입사원의 경우라면, 특히 일이 많고 사수가 없는 경우라면 짧은 시간 안에 일잘러가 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내가 해야 하는 일과 업무 환경, 조직 문화, 업무 프로세스를 익히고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물론 내가 얼마나 의욕을 갖고 노력하느냐에 따라 그 시간은 짧아질 수도 길어질 수도 있겠죠. 이 시기에는 낮은 자존감과 번아웃, 무기력, 우울감에 빠지기도 쉬운데요. 내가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 잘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매일 어제의 나보다 조금씩 나아지는 것을 목표로 한 단계씩 성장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 재확인이 필요한 부분은 일을 잘하는 선배나 동료에게 물어보고 내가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중간 보고를 하거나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피드백을 받고 제대로 이해하게 되면 매일 조금씩 나아지고 성장하는 나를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업무를 하다 실수하는 부분이 생기면 그런 실수가 왜 발생했는지, 뭐가 문제였는지를 돌아보고 다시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부분이 보완되어야 할지 확인하고 수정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물론 실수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면 더 좋겠죠. 업무와 관련된 부분들을 기록하고 메모하면서 중요한 부분이 누락되지 않도록 합니다. 두 번째로 일이 내 적성에 맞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동안 사회생활과 일에 적응하느라 자기 자신을 돌아볼 여유가 없었다면 먼저 나 자신을 돌아보세요. 나는 어떤 걸 좋아하는 사람인지, 어떤 걸 잘하는 사람인지, 어떤 일을 하고 싶었는지, 지금 어떤 일에 도전해 볼 수 있을지를 생각해 봅니다. 나 자신에 대한 이해와 함께 다양한 외부의 정보도 수집해 보세요. 세상에는 내가 알고 있는 부분보다 모르고 있는 부분이 훨씬 더 많아요. 내가 모르는 부분들을 알게 되고 많은 정보를 수집해 간다면 내가 시도해 볼 수 있는 일, 내 적성에 맞는 일도 더 넓고 다양하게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로 직장 내 인간관계, 조직 문화가 힘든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상대방과 원만하게 소통하고 오해를 풀고 적절하게 업무 분담을 하는 게 먼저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지지 않는다면 부서 이동을 신청하거나 이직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직무를 바꾸거나 이직을 할 때는 내 경력과 커리어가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는지 객관적으로 확인하고 다른 직무와 회사의 장단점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내가 일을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또 일을 잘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 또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우여곡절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는데요. 아무쪼록 이런 우여곡절들을 잘 이겨내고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진로 직업 커리어에 대한 영상을 저의 지식과 경험을 기반해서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진로 직업 커리어에 대한 저만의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